안녕하십니까. 언론홍보팀장 최홍관입니다. 지금부터 교육격차 해소를 위한 스마트스쿨 추진에 대한 비대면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정장선 평택시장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어제도 왔고 오늘도 또 왔습니다. 오늘도 또 역시 이제 교육 때문에 이렇게 왔습니다. 잘 아시겠습니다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사회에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고 또 교육 분야에서도 양극화, 격차가 심화되고 있다고 걱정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학교 교육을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사교육 또는 다양한 정보를 이렇게 취득을 할 수 있는 학생들과 그렇지 못하는 학생들 사이에 그러니까 교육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다. 특히 요새는 학교 교육이 정상화 안 되고 비대면 수업도 많이 이렇게 하고 이런 등 정상적인 수업이 안 되면서 이 교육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다는 우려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때 저희 평택시에서는 좀 특별한 분을 한분 이렇게 모셨습니다. 저 이주호 전 교육부 장관님이신데요. 특히 이 교육 격차에 대해서 그동안 연구를 많이 하시고 또 해외하고도 이런 관련돼서 많은 협의를 해 오시고 이런 것을 또 우리 언론을 통해서 글을 많이 기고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AI를 통해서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 교육 격차를 해소하는 그런 것을 이렇게 널리 지금 이렇게 알리고 우리 사회에 이것을 확대하려고 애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우리 이주호 아시아 교육협회 우리 이사장님을 모시고 평택시에서 우리 이사장님이 추구하는 그런 AI를 통한 그 교육 격차를 줄이는 작업을 올해 시범 실시를 이제 합니다. 그리고 올해 시범 실시를 하고 내년엔 좀 더 확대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기초적인 설명을 제가 드렸고요. 현재 교육은 코로나19 장기화로 등교 중지, 원격 수업 시행에 따른 학습 공백 및 교육 격차가 커지는 상황임에도 학교 수업은 일괄 진행해야 하고 학생의 개별 학습 능력에 따른 맞춤형 수업을 할 수 없는 현실로 그 소외계층에 대한 대책이 거의 부재한 상황입니다. 코로나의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첨단 기술인 AI를 도입한 스마트스쿨 사업을 평택시에서 금년에 시범으로 시행하여 다가오는 미래 교육의 변화에 한 발 앞서 대비하는 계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 사업은 학생 200명을 선정하여 먼저 시범 실시하여 성과 분석 후 내년에 대폭 확대를 합니다. 좀 제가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을 드리면 학교에서 그 학생들이 따라가지 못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교사분들은 정상적으로 수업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일이 개개인한테 이렇게 학습을 이렇게 보충을 이렇게 할 수 없는 것이 현재 어려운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에 대해서 그 AI를 통해서 진단을 하고 그 학생에 맞는 학습을 별도로 AI가 진행을 하고 또 교사분들이 도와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AI 개인 교사를 활용한 스마트스쿨 사업은 지역 아동센터와 마을 학교 인근에 아이들이 학습할 수 있는 공간을 선정하고 소외계층 아동을 중심으로 지원 대상을 선정하여 4월 10일부터 학생들이 학습 능력을 진단한 후 AI를 활용하여 그 학생 수준별 개별 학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학습 진행은 평택시에서 지원하는 학습기기를 이용하게 되고 아이들에게 학습 의욕을 북돋아주고 정서적인 상담을 해줄 교육 멘토를 지원합니다. 교육 멘토는 지역의 대학생과 대학원생, 마을 교육 활동가로 선정하였으며 아이들이 학습 진행 확인과 공부 중 애로사항 등 AI 교사가 담당하기 어려운 분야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우리 이제 이주호 장관님께서 또 말씀을 좀 자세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주호 아시아교육협회 이사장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강연도 하고 또 시와 협의하기 위해서 내려왔는데요. 제일 먼저 좀 감사드리고 싶은 건 우리 정장선 시장님께서 어떻게 보면 가장 먼저 이 아이디어를 좋아하시고 저한테 직접 전화를 <laughs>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육에서 정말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평택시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특히 격차 해소에 초점을 맞춰서 해보시고 싶다고 해서 저희 아시아교육협회랑 계속 협의를 해왔는데요. 지금 협의해서 이제 디자인하는 이제 큰 이제 프로젝트의 방향이 굉장히 잘 잡혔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디자인을 한 단계이기 때문에 또 좋은 실행도 앞으로 이제 계속 노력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저는 굉장히 큰 기대를 하고 있고요. 시장님의 리더십 또 우리 시의 직원들의 굉장히 헌신의 결과로 좋은 지금 프로젝트가 디자인돼서 저는 지금 시장님 잠깐 말씀하셨습니다만 아시아교육협회라는 것이 이제 Education Commission의 아시아 허브 조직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활동을 하는 조직이기 때문에 이런 좋은 사례가 나오면 또 글로벌하게도 저희 많이 또 이제 그 임팩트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당연히 국내의 확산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새로운 그 혁신을 위한 평택시의 노력이 평택시의 그런 문제 해결에 끝나지 않고 우리 국가적인 난제인 그 교육 격차 해소, 또 글로벌하게도 사실은 교육의 문제가 굉장히 지금 심각하게 부각되고 있는데요. 평택시의 이 혁신 사례가 굉장히 좋은 출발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질의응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언론인께서는 오픈 카톡방에 소속과 성함, 질문사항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호 일보 김재구 기자께서 현재 지역 내 사회 배려계층 학생들의 전체 수는 얼마나 되는지 궁금하고 혜택을 받지 못하는 학생들에 대한 추가 확장 계획이 있는지 질의하셨습니다.
네. <laughs> 예, 국장님이죠. <laughs>
예, 복지교육국장입니다. 그 사회배려계층에 대한 그 전체적인 현황은 저희들이 이번에 파악은 안 했고요. 학교와 일반 시설 이런 데서 추천을 받아서 했기 때문에 나중에 확대하는 그 시점에 그 전체 배려 대상에 대해서는 별도로 파악을 해서 추진할 예정입니다.
제가 좀 추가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그 지금 디자인된 그 프로젝트를 검토를 해보면 평택시가 다른 어떤 지금 저희가 하는 지역보다도 그 저소득층 또 소외계층 또 배려계층에 대한 파악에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다양한 학생들이 지금 물론 파일럿 스터디이기 때문에 지금 200명 학생 규모로 지금 출발을 하는데요. 탈북 학생도 있고 뭐 저소득층 뭐 다양한 학생들을 잘 포함을 한 것 같고요. 또 특히 제가 좋다고 생각한 거는 학교 측에도 협조를 구해서 그 학교 측의 그런 그 피드백도 받아서 그 200명의 샘플을 구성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일단 그 파일럿 규모로 지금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그 굉장히 좋은 그 학생 이제 그 프로젝트 차원에서 보면 파일럿 파일럿 그 레벨에서는 굉장히 잘 지금 선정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200명을 잘 우리가 이제 그 격차 해소를 위해서 노력을 해서 좋은 성과가 나면 이 기반으로 해서 좀 훨씬 더 많은 학생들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규모로 확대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지금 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데일리와이 이균 기자께서 현재 스마트 스쿨이 진행되고 있는 지자체는 몇 곳이며 사업이 교육부와는 어떤 교감을 하고 추진되는지 질의하셨습니다.
계속 말씀하시죠.
<laughs> 예, 제가 예. 지금 이제 이것이 워낙 혁신적인 아이디어입니다. 사실 교육부에서도 그 AI 교육에 대해서는 상당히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니셔티브가 시작이 되고 있고요. 4차 산업혁명 시대 또 교육 코로나 이후에 그 격차 해소를 위해서 중요한 그 방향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책들이 뭐 예를 들어서 AI 그 전문 교사 양성 체제를 발표를 한다든가 지금 이제 정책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지역 차원에서 이렇게 실질적으로 아이들에게 혜택을 바로 줄 수 있는 이 프로젝트를 디자인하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에 일단 이제 지자체들이 지금 이제 먼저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평택시가 상당히 지금 빨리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지자체가 뭐 서초구라든가 또 포항시라든가 몇 군데가 있습니다만 평택시가 굉장히 그 규모 있게 지금 잘 시작을 하는 것 같아서 어떻게 보면 이런 새로운 교육 격차 해소에 선도 역할을 잘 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서울일보 김춘식 기자께서 시의회와는 사전 원만한 협의가 있었는지 질의하셨습니다.
네, 본 사항에 대해서는 이제 교육청과도 사전협의가 있었고요. 시의회와도 사전 논의가 있었습니다. 또 예산 심의 과정에서도 충분한 토의가 있었고요.
연합뉴스 최혜민 기자께서 마을 교사 등 교육 멘토는 규모는 얼마나 되며 AI로 한다면 모여서 하는 건지, 아까 마을의 공간에서 학습한다고 했는데 어디 몇 곳에서 준비하는지, AI 학습 기기에 대한 설명 좀, 누가 개발한 것이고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해당 얼마짜리인지 질의하셨습니다.
일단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사항에 먼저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제 멘토는 아동 5명당 이제 1명씩 해서 지금 30명을 이제 우선 선발을 했고요. 좀 더 이제 그 운영하면서 좀 더 추가로 확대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그 AI의 그 기술 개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사장님께서 설명을 좀 해주시는 거로.
지금 이제 AI 그 기능은 한국에서도 지금 기업들이 지금 이제 시작을 해서 개발들을 했고요. 최근에 뭐 실리콘밸리의 회사에 투자를 하는 기업들도 생기고 또 AI 엔지니어들을 많이 채용하는 이제 기업들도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이제 개발들이 시작됐는데 그 AI 기술이라는 것이 워낙 이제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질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작은 조금 이제 미국이나 뭐 중국보다 조금 늦었습니다만 상당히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제 더 근데 이제 이 소위 courseware라고 해서 이제 이런 기술도 중요하지만 멘토가 사실은 역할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또 선생님들의 역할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저희 이제 그 평택시에 기대를 하는 거는 그 멘토단의 구성을 굉장히 잘해 주셔서 또 평택대학도 참여를 하고 또 아까 말씀하신 그 마을 교사분들이 또 이 그 지역 사회 차원에서 이렇게 참여해서 이렇게 지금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때문에 사실 그 AI 기기만 좋다고 해서 성공하는 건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잘 활용할 수 있는 멘토단들의 그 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해서 그 부분에 저희들이 특별히 좀 강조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 이제 거기서 아마 얼마나 성과가 나느냐가 크게 결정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굉장히 중점을 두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추가로 개당 얼마짜리인지 질의하셨는데요. 기기에 대해서.
아까 그 학습 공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걸 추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학습 장소는 이제 총 21개소가 되는데요. 그 지역아동센터와 이제 탈북민 자녀 교육기관, 그다음에 마을 배움 공간 등 21개소가 되겠습니다.
지금 기기값은 아마 그 시중에서는 한 10만 원 이상 하는 기기인데 아마 기업 차원에서도 그 이제 이게 그 사회적 공헌이라는 차원이 있기 때문에 2만 원으로 디스카운트를 해서 아마 제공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제가 오늘 시장님한테 말씀드렸습니다만 저희가 이제 국민은행에서 하는 그 이 사회공헌 사업에 2천만 원 예산이 저희 아시아교육협회로 들어와 있는데 그 기금도 저희 오늘 이제 <laughs> 시장님한테 평택시를 위해서 쓰겠다고 저희들이 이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또 흔쾌히 또 해주셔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재원의 조달도 단순히 이제 예산뿐만 아니고 기업의 사회공헌이라든가 또 재단들이 있습니다. 그 사회 재단들이 앞으로 이제 이런 쪽으로 많이 기여를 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꼭 이제 그 시의 예산만 가지고 하는 모델보다는 저희는 좀 이걸 확대를 할 때는 다양한 기부를 통해서 저소득층의 교육 기회를 더 확대하고 격차를 해소하는 쪽으로 그렇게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네, 채널 A 강신영 기자께서 학교 수업만큼 아이들의 수업 집중도가 관건이 될 듯합니다. 아이들이 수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어떤 방안들을 고민하고 계신지 질의하셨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지금 이제 뭐 한 1년 정도 지금 노력을 해서 지금 사례가 아직 많지는 않은데요. 지금 이제 저희들이 굉장히 고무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이 AI 튜터 시스템이 아이들의 그 수준과 아이들의 학습 속도를 정확하게 맞춰서 학습을 시키는 제도이기 때문에 상당히 아이들이 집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애육원이나 뭐 탈북 학교나 이런 쪽에 아이들 같은 경우에 상당히 이제 집중도에 문제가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그런 아이들도 굉장히 집중도 하고 또 계속해서 이거 보통 이제 이런 이제 그 컴퓨터 courseware들이 그동안은 문제점들이 한 달 정도 해보면 아, 뭐 실증난다 이런 아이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번에 이제 AI 기능이 들어간 이 새로운 이제 courseware들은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많이 그 기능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저소득층, 소외계층 아이들의 경우에 이제 기자님이 지적하셨듯이 아이들의 그 집중이라든가 또 동기부여라든가 이런 것들이 사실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그 학습 그 효율이 잘 안 올라가는데 그런 부분에서 근본적으로 지금 이제 그 문제 개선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만큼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기기의 그런 이제 AI 기능의 그런 분명히 장점이 있지만 그거 효과를 좀 더 이제 더 크게 이제 가져가려면 결국은 또 그게 멘토분들이나 교사분들이 그걸 잘 활용하고 또 이제 그 이런 새로운 기술을 본인들의 역량을 강화하는 계기로 만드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만큼 그래서 멘토 교육 또 교사분들의 그 활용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저희 아시아교육협회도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그 이번에 200명을 저희가 이제 선정을 했습니다. 시범 사업에. 그래서 탈북민 학생 20명, 그다음에 지역 아동센터 100명, 사회배려층 80명, 그래서 한 200명을 저희가 선정했고요. 올해 저희들이 이제 가장 핵심은 그 멘토단, 그러니까 선생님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기 때문에 저희가 올해는 전 그 평택대학교하고 그다음에 마을교육 활동가, 저희들이 이제 그동안 혁신센터에서 양성한 그분들이 이제 이렇게 참여를 하시게 돼 있는데, 저희들은 이제 전직 교사분들이나 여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가 이제 대대적으로 이렇게 좀 모집을 해서 저희가 충분히 이 교육도 좀 이렇게 하고 그래서 내년에 이 성과가 좋았을 경우 확대될 것에 저희가 준비를 좀 하려고 하고 있고 필요하면 예산도 좀 대폭 늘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기업들과도 협의해서 사회공헌으로 더 참여를 하도록 해서 이 부분이 새로운 교육의 격차를 줄이고 또 창의력을 높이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어쨌든 올해 저희 시범 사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지금 보고 이것은 단순히 저희 평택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교육 또는 또 다른 나라 교육에도 지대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 관심 사업이기 때문에 시에서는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서 이 사업이 성공되도록 최선을 이렇게 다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중도일보 이성훈 기자께서 사회 배려계층 및 기초 기본학습 부진 학생들을 위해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를 지원하는 대학생 및 대학원생들을 위한 지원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에 대한 지원이 있는지 질의하셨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멘토단은 이제 봉사 개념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최소한의 비용은 지원을 해줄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당 이제 12,500원 정도가 동지역은 들어가고 읍면 지역은 15,000원 정도 수고비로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그 봉사 개념이기 때문에 이게 충분한 보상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최대한 그 행사 지원하는 쪽으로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방송뉴스 박두식 기자께서 현재 이와 같은 시스템을 적용하는 다른 국가가 있는지 질의하셨습니다.
네, 그거 제가 좀 <laughs> 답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그 Education Commission이라는 글로벌 기구에서 제가 commissioner로 2015년부터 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교육 모델을 찾는 이제 그 이니셔티브의 chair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교육 혁신 사례들을 이제 접할 수가 있었는데요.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전문가에 따라서는 한 10%, 20% 수준까지 보는데 이런 이제 소위 이제 adaptive learning system이라고 합니다. 아이들 한 명 한 명한테 맞춤형으로 이제 교육을 하게 하는 courseware를 이제 활용을 해서 교사분들이 이제 좀 더 이제 깊이 있는 교육을 하는 시스템인데요. 한 10%, 20%까지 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전문가들도 있고 또 제가 직접 가본 현장의 학교들 같은 경우에도 뭐 예컨대 이제 뭐 그 서밋 스쿨이라고 해서 이제 그 새로운 타입의 이제 실험 학교들입니다만 한 300개, 400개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학교들은 Summit Learning Platform이라고 해서 이제 Chan and Zuckerberg Foundation, 제가 저 영어를 자꾸 써서 죄송합니다만 그 이제 Chan and Zuckerberg Initiative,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CZI인데요. 거기가 이제 지원을 하는 플랫폼입니다. 그걸 통해서 아이들이 학습을 하는데 오전 시간에는 전부 다 아이들이 그걸 가지고 하고요. 오후에는 이제 또 그 뭐 스포츠나 프로젝트나 이런 식으로 해서 소위 이제 high touch high tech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완전히 이제 강의보다는 그 AI 그 courseware랑 아이들이 개별 맞춤형으로 하는데, 그런 데는 가보면 한 교실인데 아이들이 태블릿을 열면 그 태블릿에서 공부하는 그 내용이 어떤 아이는 영어하고 어떤 아이는 사회하고 그 아이들이 아, 얘는 오늘은 사회해야 돼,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개별화돼 있는데 또 오후 가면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어서 아이들이 다 함께 이제 뭐 스포츠를 하거나 또 클럽을 하거나 해서 그 인성을 키워주고 창의성을 키워주는 걸 하는 동시에 또 그 기반이 되는 그 기초 학력들은 AI courseware를 통해서 길러내는 그런 실험 학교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완전히 그렇게 다 바꾸는 학교들은 아직까지는 많지 않습니다만 지금 저희가 지금 뭐 시도하고 있는 이런 정도의 규모의 학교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미국에서는 한 10%까지 20%까지 간다는 전문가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나라별로 보면 영국도 뭐 만만찮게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어서 교육에 강한 나라들, 뭐 호주라든가 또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다 어떻게 보면 영어로 이제 그 교육을 하는 나라들이 많이 이쪽으로 가고 있고, 중국이 최근에 또 이제 워낙 그 AI 테크놀로지 쪽에 워낙 그 이제 국가적으로 이제 그 큰 이제 이제 그 국가 전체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나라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특히 교육 쪽에서 이런 AI 테크놀로지를 활용하는 부분도 최근에 굉장히 많은 투자가 이루어져서 그쪽으로도 지금 중국도 상당히 만만치 않은 지금 국가로 지금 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뒤처지기는 했는데, 제가 오늘 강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우리 저 평택 시장님 같은 그 리더들도 계시고 우리나라의 국가 리더들이 사실 교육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그 인식하고 있는 그 전체적인 그 분위기고, 또 국가 전체의 분위기가 저는 교육의 중요성을 다 국민들이 공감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시작은 늦었지만 얼마든지 우리가 그 앞서갈 수 있는 그런 저력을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뉴스링크 홍명기 기자께서 교육 내용은 AI가 정한 주제별로 진행하는 것이 우선인가요? 모든 부분에 걸쳐 AI와의 통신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인가요? 질의하셨습니다.
네, 아마 이제 그거는 이제 조금 더 많이 이제 발전이 돼야지 이제 그렇게 될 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례는 정말 이제 그 실험학교들의 사례고요. 지금 이제 평택시에서 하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멘토분들이 중심이 돼서 아이들한테 이제 제공을 하는 거고, AI 기술은 좀 이제 보조적으로 활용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기 때문에 저는 효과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뉴스프리존 김정순 기자께서 대학생 및 대학원생 등으로 구성될 마을 교사들은 교육은 어떻게 했으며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인지 질의하셨습니다.
그 멘토에 대해서는 4월 2일 날 교육을 실시를 했고요. 앞으로도 수시로 이제 그 진행하면서 그 파트별로 또 시기별로 교육을 실시를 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제 그 멘토 과정에 그 학생들의 어떤 그 지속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유도 방안도 강구를 해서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기호일보 김재구 기자께서 현재 학교에서 진행하고 있는 온라인 학습과 겹치지 않는지, 학습이 진행되는 시간은 언제인지 질의하셨습니다.
네, 그거는 당연히 학교의 온라인 수업과는 겹치지 않고요. 또 지금 우리가 하는 프로그램은 또 본인들이 선택적으로 그걸 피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중복이나 이런 충돌은 없을 겁니다.
네, 더 이상 질문하실 분이 안 계시므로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